자, 여러분들 파이코인 또 중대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 정말 중요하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그리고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청값은 좋아요와 구독 단 두 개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 살펴보자면 지금 파이 USD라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 출시는 정말로 시장 판도를 뒤집을 수 있는 강력한 카드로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 이 파이 USD가 실제로 도입이 된다 하면은 거대 기업과의 파트너십 이후에 자동 결제 같은 또 미래형 디지털 경제에서 파이 생태계가 실질적인 결제와 그리고 교환의 중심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파이코인 마켓메이커 testnet이 공개된 것만 봐도요, 파이 네트워크가 단순한 이 채굴이라는 앱에서 벗어나서 토큰화와 DeFi 그리고 실사용 결제까지 진짜로 쓸모가 있는 실생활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빠르게 업그레이드 되려는 의도가 또 확실하게 보이게 된다는 건데, 특히 이 파이 스테이블 코인이 파이코인 기반 담보로 또 운영이 된다고 하면은 pioneer 분들이 AI나 로봇 같은 이런 에이전트가 따로 복잡한 환전 없이 실시간으로 결제나 정산을 할 수 있는 이런 신규 수요가 한꺼번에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요. 파이 USD가 단순한 가격 방어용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고 미래의 AI나 로봇 같은 자산거래 경제에서 파이코인이 직접 실제 돈처럼 쓰이는 세상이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는 겁니다. 물론 이 변화가 실제 게임 체인저가 되려면 실제 mainnet 기능과 그리고 파이스토어 같은 자, 이런 글로벌 가맹점이 좀 빠르게 늘어나고 커뮤니티, pioneer 분들의 커뮤니티 신뢰 회복처럼 이 현실에서 통하는 성장을 계속 보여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지금은 우리의 파이코인 관심도도 좀 많이 떨어졌고 가격의 부진도 조금 있지만 파이 USD 같은 이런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혁신 서비스가 실제적으로 도입이 되고 AI나 로봇 이런 오픈 생태계 결제까지 한 번에 열린다면 이런 혁신이 여러분들 현실로 바뀌는 시점이 진짜 랠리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핵심 내용인데요. 진짜 핵심적인 부분. 자, 블랙록의 CEO 최고 경영자인 이 래리 핑크가 최근 RWA 토큰화가 차세대 성장 시장이라고 한 것도 이 파이 USD 프로젝트의 미래 가치와 전통 금융사들의 신시장 사냥 이런 전략과 맞닿아 있다는 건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 Pi Network 중요한 건 뭐죠? 자, 빠른 속도 그리고 낮은 가스비, 그리고 대규모 커뮤니티, 우리 pioneer 분들이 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AI 시장까지, 자, 이런 강점들을 제대로 결합을 해서 글로벌 기관, 이 블랙록 같은 큰 손들이 RWA와 접목을 시도한다면 단순 채굴 코인에서 실질적인 실물 결제 인프라로 도약을 하는 진짜 금융시장에 우리의 파이코인이 이런 훈풍을 불어들일 수 있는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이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파이 USD와 혹은 파이코인 기반의 RWA 투자자로 나선다면 그간 떨어져 있던 우리 파이코인에 대한 신뢰와 커뮤니티가 한꺼번에 복구가 되면서 파이코인은 미래형 디지털 금융자산 같은 내러티브가 현실로 굳어질 가능성도 충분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블랙록까지 나선 이상 여러분들 지금 엄청 중요한 때이죠. 여러분들이 신경 쓰지 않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런 음지의 정보들이 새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지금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부터 경청해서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모든 글로벌 자금 움직임과 은행업 인가, 그리고 파이 스테이블 코인의 lockup 해제 이슈까지 저희 moderator 방 저번에 한번 소개해드렸죠. 거기서 드디어 입수했습니다. crypto 시장의 지배 구도와 앞으로 진짜 누가 판을 뒤집을지 예견된 이런 핵심 정보들이 담겨 있고요. 전 세계 금융 지도에서 파이코인의 현실적인 위치, 그리고 은행협회 반대의 뒷이야기, 그리고 곧 도래할 우리 파이코인의 거대 세력의 진입 신호까지도 공개 전에 여러분들께 단독 선점할 수 있는 자료들 중에 일부를 지금 가져왔습니다. 자, 이외 자료 말고도 약 10장 정도의 자료가 더 있고요. 영문이지만 당연히 moderator 방에서 한국어로 번역까지 모두 되어 있고, 이번 기회를 그냥 넘기신다면 여러분들이 네트워크를 지배할 이 골든 타이밍을 눈앞에서 놓치게 되시는 겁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전달되는 파이코어 팀의 뒷이야기, 이번 보고서 pioneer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꼭 확인해 보시고요. 여러분들 그냥 자료만 받아가셔도 무방하니까 이 자료값 대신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파이코인과 블랙록까지 얽힌 이 극비 인사이트, 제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란 보이실 겁니다. 더보기란 클릭하시고 링크 클릭하신 후에 자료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재단에 숨겨진 내막과 월가 정보까지 단독으로 전달 드릴 거고요. 남들은 모르는 이 골든타임, 이번 랠리의 진짜 수혜자는 이 자료를 먼저 확인한 저희 소중한 지식횡단의 구독자분들 뿐입니다. 기회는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의 몫이고요. 자, 여러분들 전쟁에서 총 한 자루라도 가지고 가야 하듯이 파이코인 계속 들고 계시려면 안전하게 이번 자료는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시고요. 링크 클릭하신 후 문자 자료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혹시나 헷갈리시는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 통해서 이 링크 적어 드릴 테니까 링크 통해서 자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이것도 헷갈리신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9627-3205번으로 자료라고 남겨주시면 신속하게 모더레이터 방에서 나온 이 극비 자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만 다음 랠리에서 누구보다도 빠르게 10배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요. 지금 판도라의 상자 저희 구독자분들 바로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대로 오늘 이 자료값은 여러분들의 좋아요 단 하나만 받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파이코인 수익 기원하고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